저 역시 면접관으로 많은 분들을 봤을 때 어떤 부분들이 중요한 것 같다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게 전달을 드리고 싶은 거기 때문에 그런 식의 대표 질문과 답변을 공유 드리는 것보다는 조금 더 본질적인 얘기를 전달을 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아무리 노력해도 도구가 잘못되면 결과는 없다. 요즘 열심히 안 하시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다들 열심히 하시고 다들 잘하시고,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많은 분들의 포트폴리오를 받아보면 정말 너무 잘하시거든요. 그래서 사실 포트폴리오만 보고는 아, 어떤 사람이 좋겠다라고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어쨌든 시험이나 면접이나 누군가를 구분해내야 되는 과정이잖아요. 그럼 결국 그 사람을 선택하게 하는, 기억에 남게 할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겠죠. 그리고 그건 면접관이 찾아내는 게 아니고 지원하는 분이 던져줘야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하는 얘기는 결국은 인터뷰는 나라는 사람의 이미지를 전달하는 과정이거든요. 나라는 사람의 실력은, 기본적인 조건은 사실 여러분이 면접장에 들어가는 순간 다 검증됐다고 볼 수 있어요. 포트폴리오나 이력서를 통해서. 그럼 굳이 여러분과 같은 공간에서 얘기를 나눈다는 것은 여러분의 업무 실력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어떻게 커뮤니케이션하고 어떤 사람인지를 조금 더 알고 싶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때 좋은 이미지를 전달을 한다면 조금 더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조금 구체적으로 생각해보면 내가 추구하는 이미지를 전략적으로 전달을 해야 되는 과정인 거예요. 요즘 추구미라고 하잖아요. 내가 남들에게 어떻게 보이고 싶다. 내가 오늘 옷을 이렇게 입었을 때, 밖에 나갔을 때 사람들이 나를 어떤 이미지로 봤으면 좋겠다. 그런 거잖아요. 쉽게 생각해보면 그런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서 사람들마다 본인만의 tone and manner가 있어요. 컨텐츠를 올리는. 막 중구난방으로 올리는 경우보다 뭐 어떤 사람은 음식을 많이 올리고, 어떤 사람은 본인이 읽은 책을 많이 올리고, 어떤 사람은 그날그날 자기가 입은 옷이나 자기가 보는 풍경 이런 것들을 올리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덧붙이는 텍스트도 그분만의 일정한 스타일이 있어요. 되게 재밌게 쓰는 사람, 장난스럽게 쓰거나 진지하게 쓰거나 조금 시적으로 쓰거나 이런 것들이 다 특징이 있죠. 그런 것들을 보면 나중에는 프로필 이름을 보지 않아도 그냥 사진만 봐도 아, 누가 올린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게 결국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라는 공간 안에서 나라는 캐릭터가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지를 만들어 나가는 거죠. 그걸 인터뷰에도 사실 그대로 가져올 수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이미지로 보이고 싶으세요? 지금 저는 어떤 이미지로 보여주고 싶냐면 여러분에게 자세하게 찬찬히 잘 들리면서 잘 이해가 되도록 알찬 내용을 전달해주는 UX 디자이너 선배라는 느낌을 전달하고 싶어요. 그래서 약간 전문 강사처럼 엄청 프로페셔널하게 막 물 흐르듯 말은 못할지언정 그래도 내용적인 면에서 조곤조곤 잘 설명해주는 사람이라는 게 약간 지금 저의 캐릭터 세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이 인터뷰를 갔을 때 여러분은 어떤 이미지로 보여주고 싶은가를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 잘하고 다 열심히 하고 그냥 저는 완전 준비되어 있고 입사해서 시키는 거에 뭐든지 간에 다 할 수 있어요. 이건 안 돼요. 그런 말 있잖아요. 모든 걸 다 잘할 수 있다는 사람은 아무것도 특별히 잘하지 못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내가 나는 학교에서 개발도 좀 배웠고 개발 환경을 이해하고 디자이너적인 역할도 할 수 있는 일종의 풀 스택 디자이너의 이미지를 어필하고 싶어. 아니면 나는 리서치를 조금 더 많이 했고 개인적으로도 리서치를 재밌어 하고 있으니까 리서치 전문가 이미지를 보여주고 싶다. 또는 나는 뭐 우리가 중고 신입이라고 하잖아요. 뭐 회사를 1년, 2년 정도 다녔기 때문에 신입으로 지원하지만 실무 경험이 많아. 그래서 실제 회사에서 어떻게 기획단부터 실제 과제가 진행이 돼서 런칭까지 하는지, 그리고 유지 보수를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경험이 있어. 이런 것들을 어필해야겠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포지션이 있겠죠. 그러면 그 중에서 나는 어떤 사람으로 보여지겠는가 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러면 내가 리서치 전문가로 보여주고 싶다면 이 이미지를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 이게 결국 내가 어떤 캐릭터를 잡았으면 이 캐릭터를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의 포트폴리오. 대부분의 회사는 기술 면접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하잖아요. 그 프레젠테이션에서 어떤 과제를 먼저 보여줄 것인가? 당연히 내가 리서치 전문가를 어필하고 싶다면 리서치가 잘 되어 있는 과제부터 말을 하는 게 좋겠죠. 사실 이런 포트폴리오나 프레젠테이션을 구성할 때도 순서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사실 빌드업을 한다고 해서 본인의 초기 과제부터 점점 점점 올라가서 제일 마지막에 클라이막스 느낌으로 제일 잘한 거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두괄식으로 제일 잘한 걸 제일 먼저 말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면접관의 입장에서는 하루에도 여러 사람을 보고 며칠 동안 보다 보면 사실 그 집중력을 끝까지 가져가는 체력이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체력이 안 좋은 면접관들의 관심을 확 끌 수 있게 처음에 본인이 가장 자신 있는 걸 보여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건 여러분이 잡은 캐릭터를 잘 설명할 수 있는 걸 구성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오늘 특강이 끝나면 나는 어떤 디자이너로 어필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경쟁력 있는 디자이너로서 어필할 수 있을까? 그런 본인만의 캐릭터, 컨셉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이런 컨셉을 잡는 건 입사를 하고 나서도 꽤 중요해요. 왜냐면 회사에서도 어떤 과제가 떨어졌을 때, 아니면 뭔가가 궁금할 때, 이거 어떡하지? 라고 했을 때, 아, 이건 누구한테 물어보면 돼. 아, 이건 누가 잘할 것 같아. 라고 떠오르는 사람이 있거든요. 여러분 학교에서도 그렇잖아요. 학교에서도 뭐 하다가 "어, 이거 누가 잘 알아?" 약간 이런 게 생기잖아요. 그런 느낌인 거죠. 그게 사실 취업 시장에 나와서 잡 인터뷰를 하고 입사를 하고 디자이너로서 커리어를 시작하시려는 여러분들은 본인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 그리고 그 하고 싶은 걸 하기 위해서 내가 만들어 나가야 하는 캐릭터가 무엇인지를 좀 많이 생각해 보시면 앞으로도 입사 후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섹션을 마무리하고 두 번째는 그러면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할 수 있잖아요. 이게 우리를 가장 떨리게 만드는 거죠. 인터뷰는 어떻게 진행됩니까? 이게 사실 회사마다 다르지만 요즘은 사실 대부분은 1대1이죠. 아, 1대1이 아니고 1대 다. 지원자는 한 명이고 면접관이 여러 명인 형태로 인터뷰를 보는데 뭐 시간도 15분에서 30분에서 45분 뭐 이렇게 다양하죠. 회사마다 다른데 결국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내가 가서 어떤 질문을 받게 될지인 거잖아요. 그래서 예상 질문을 뽑다 보면 막 이런 게 나올 수 있어요. 뭐 면접관이 모든 것을 다 아는 표정으로 "누구누구 씨, UX 디자이너와 UX 엔지니어는 어떻게 다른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또는 "UX 디자인 Ops는 왜 필요한가요?" Ops라는 말 들어보셨죠? 요즘은 엔지니어라는 말이랑도 좀 혼용돼서 쓰는 것 같긴 한데 Ops는 오퍼레이터의 줄임말이죠. 회사에서 UX 디자인이 잘 이렇게 녹아들어서 개발이나 PM이나 다른 stakeholder들과 잘 유기적으로 원활히 일할 수 있게 뭔가 facilitator 아니면은 오퍼레이터 역할을 해주는 조력자 같은 윤활제 같은 역할을 하는 분들인 거죠. 그래서 design ops라는 개념도 있는데 뭐 이거는 누가 하는 겁니까? 왜 필요한 겁니까? 이게 옛날에는 없었는데 왜 지금은 필요할까요? 이런 질문이 있을 수도 있겠죠, 면접에서. 또는 MoSCoW method는 언제 왜 사용해야 되는지 설명해 주세요. 그러면은 이게 우리가 가장 무서워하는 상황인 거잖아요. 내가 모르는 걸 물어봤을 때, "아, MoSCoW가 뭐야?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할 수는 없고 어떻게든 답변을 해야 되는데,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MoSCoW는 사실 예전부터 옛날부터 굉장히 유명했던 방법론 중에 하나인데 뭔가 되게 많은 요구사항이나 아이디어 또는 뭐 리서치가 끝나고 나서 너무너무 많은 키 메시지들이 있을 때 그것들 중에서 무엇을 먼저 해야 하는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선순위를 정하는 방법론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 보면은 이제 X축이랑 Y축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Y축이 사용자에게 베네핏을 얼마나 줄 수 있는가, 유저 베네핏이고, 그리고 이제 가로축은 이게 얼마나 만들기가 쉽냐 어렵냐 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생각해 보면 사용자에게 큰 베네핏을 주는데 만들기 쉬워. 그러면은 안 할 이유가 없죠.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사용자에게 베네핏은 큰데 아이, 만들기가 어려워. 그러면 당장은 못하더라도 일단 try는 해보고 나중에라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죠. 왜냐면 사용자에게 주는 베네핏이 큰 거니까. 그 반대로 뭐 사용자에게 주는 베네핏이 적은데 만들기 쉬워. 그럼 뭐 이왕 하는 거 하고 만들 수도 있고. 근데 사용자에게 주는 베네핏이 적은데 만들기 되게 어려워. 그러면 당연히 할 필요가 없는 거겠죠. 뭐 이런 식으로 그 우선순위를 정하기 위한 방법론인데, 네, 그냥 참고 삼아 말씀드렸고, 제가 정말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면접은 정해진 문제가 출제되는 시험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면접관들도 뭔가 이 사람한테 이 사람이 이거 아나 모르나 물어봐야지 그렇게 면접을 준비하진 않아요. 그러면 당연히 예상 질문과 답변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럼 난 뭘 기준으로 예상 질문을 뽑아서 준비를 할 수 있을까? 사실 면접은 크게 보면 두 가지를 알고 싶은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인간적으로. 그리고 직업적으로 어떤 사람인가, 일을 잘할 수 있는가, 게으른 사람 아닌가, 거짓말쟁이 아닌가, 이런 거죠. 사실 모든 질문은 내가 만들어서 제출한 이력서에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예시로 이력서를 가져왔는데 이 사람의 이력서를 보면 학교에서 HCI를 전공을 했어요. 그러면 그런 말을 물어볼 수 있겠죠. 뭐 HCI를 전공하신 이유가 뭔가요? 학교에서 어떤 것들을 배우셨나요? 또는 뭐 HCI 과정을 이수하시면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내용은 뭔가요? 이런 식으로 관련된 내용이 나올 수 있겠죠. 또는 요즘은 뭐 복수 전공을 하시거나 전과를 하신 분도 많으니까 그런 분들에 대해서도 뭐 전공을 바꾸신 이유가 뭔가요? 이런 질문이 당연히 충분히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어요? 사실 굉장히 일반적이고 사실 면접관 입장에서도 거의 아이스 브레이킹 느낌으로 질문을 하는 건데 전공을 왜 바꾸셨나요? 라고 했을 때, 그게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여기 보면 본인의 탤런트와 스킬에 보면 프로덕트 디자인, 뭐 디자인 리더십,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 experience design, interface design, contextual research 이렇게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럼 이걸 보고 면접관이 이렇게 물어봤다고 쳐요. 아, 그러면 여기에 탤런트랑 스킬에 익스피리언스 디자인이랑 product interface design은 어떻게 구분을 하신 건가요? 왜냐면 이거는 사실 우리의 풀리지 않는 난제 중에 하나잖아요. 단어를 어떻게 정해야 할 것인가. 이게 뭐 옛날에는 UI라고 했다가 UX라고 했다가 UI UX라고 했다가 요즘은 그냥 UX라고 하는데 어디서는 Customer Experience라고 CX라고 하고 또 어디서는 Product Experience라고 뭐 PX라고 하고 엄청 말이 많은데 여기서는 이력서에 이렇게 Experience Design, Product, 뭐 인터페이스 디자인 다 나눠놨어요. 그러면 당연히 면접관 입장에서는 물어볼 수 있겠죠. 그게 아, 이 사람 bluffing하는 거 아니야? 괜히 막 있어 보이려고 하는 사람인 거 아니야? 를 확인하고 싶어서 물어볼 수도 있고 정말 순수한 호기심에 물어볼 수도 있고 이유가 뭐가 됐든 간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질문인데 어쨌든 내가 작성해서 제출한 이력서에서 나온 질문이기 때문에 최소한 나는 대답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답변을 잘 못하게 되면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의 이력서도 내용을 잘 모르고 썼구나 라는 이미지를 줄 수 있겠죠. 그럼 별로 안 좋겠죠. 그래서 이력서도 본인이 여기에서 무엇을 물어보던지 잘 대답할 수 있도록 이력서를 작성을 해야 되고, 작성을 하고 나면 내 이력서를 이렇게 다시 보면서 내 이력서를 한 번도 못 본 친구나 다른 선후배에게 보여주면서 이걸 보고 혹시 궁금한 건 없어? 뭐가 궁금할 것 같아? 라고 한번 물어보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조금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자면 본인이 자신이 없는 부분은 기재를 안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이게 물론 뭐 이력서를 허위로 작성하는 건 안 되겠지만, 예를 들어서 본인이 수행했던 과제가 5개가 있는데 하나는 좀 퀄리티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 우리가 얘기했던 내가 잡은 캐릭터에 도움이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사실 빼도 되겠죠. 특히 주니어 디자이너 분들의 고민은 가뜩이나 주니어라서 뭐가 넣을 게 없는데 하나라도 긁어서 넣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으로 막 다 넣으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사실 100번 이해합니다만 도움이 안 되게 양이 많은 것보다는 본인에게 알짜로 도움이 되는 좋은 과제들만 넣는 것이 사실은 더 도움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예상 질문은 이력서에서 나오는 거니까 내 이력서를 잘 쓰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질문이 나올 수 있을지 예상 질문을 이력서를 바탕으로 뽑아보고 본인이 잘 대답을 할 수 없는 내용에 대해서는 내용을 바꿔서 넣거나 빼거나 어떻게 할 것인지를 잘 판단을 해봅시다. 그 다음으로는 사실 제일 중요하죠. 포트폴리오에서 이 사람이 직업적으로 어떤 사람인가. 이건 다양하게 해석이 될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디자인 프로세스를 이해하고 디자인이 어떻게 기획돼서 디자인되어서 리뷰를 통해서 개발이 되고 릴리즈가 된 다음에 유지보수가 되는가, QA가 무엇인지 알고 있는가, 로드맵을 이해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 우리가 UX 디자이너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이 알아야 하는, 그 포지션이 알아야 하는 것들을 알고 있고 할 줄 아는가. 할 줄 안다는 건 아웃풋을 내는가인 거죠. 그런 것들을 검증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를 보고 특히 이제 면접에서 만나서 프레젠테이션을 요청드리게 되는데, 당연히 여러분들이 직업적으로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질문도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서 다 나오게 됩니다. 여기 예시를 보면 왼쪽에 as is, old design이 있고 오른쪽에 본인이 새로 만든 new design이 있는데, 여기에서 파일을 선택했을 때 보여주는 프리뷰를 넣은 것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죠. 포트폴리오에서. 왜냐면은 스크린샷에서 그것만 보이잖아요. 프리뷰만. 사실 다른 게 어떻게 크게 바뀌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당연히 뭘 궁금할까요? 왜 디자인을 개선하는데 유저가 파일을 브라우징 하는데 프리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셨나요? 어떤 과정을 통해서 그런 결과를 도출하셨나요?
그 인사이트를 얻었던 과정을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또는 프리뷰를 제공하면서 기대하는 효과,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은 유저 베네핏은 무엇일까요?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질문들은 면접관이 미리 준비를 한 게 아니고 나의 포트폴리오를 보고 궁금해진 거잖아요. UX 디자인은 굉장히 논리적인 영역이잖아요. 어떤 디자인을 설명을 할 때 의외로 많은 분들이 왜라는 질문에 대답을 잘 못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건 왜 이렇게 됐나요? 라고 했는데 아, 유저 리서치 결과가 그렇게 나와서요. 라고 대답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건 왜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 아닌 거죠. 왜냐면 유저 리서치는 굉장히 중요하고 사용자가 어떤 말을 했는가는 당연히 중요한 거지만 동시에 유저 리서치를 왜 믿으면 안 되는가라는 article도 되게 많잖아요. 왜냐면 사용자들은 때로는 거짓말을 하고 때로는 불성실하게 대답을 하고 때로는 잘 보이려고 꾸며서 대답을 한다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리서치뿐만 아니라 그 리서치 데이터를 어떻게 정제해서 객관적으로 유의미한 데이터를 뽑아내는가, 이것도 user researcher의 굉장히 중요한 역량인데 무언가에 대해서 왜 이렇게 했나요? 리서치 결과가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라고 하면 굉장히 좀 설득력이 없겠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본인이 얼마나 잘 설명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준비를 하는 게 우리가 말하는 면접 준비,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 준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그런 내용을 설명할 때도 친구에게 재밌는 썰을 푼다고 생각하셔도 도움이 좀 돼요. 왜냐면 얘기를 듣다 보면 멍해지거든요. 근데 면접관들은 그날 여러 명의 지원자들을 보면서 계속 발표를 듣다 보면 약간 멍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질문이 왔을 때 오디오가 비면 안 돼라는 생각으로 아무 말이나 계속하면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건 좋지 않아요. 오히려 답변을 준비할 때도 팩트를 전달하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이 들으면서 내 말에 재미를 느끼고 궁금해할 수 있도록 어떻게 구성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좀 좋아요. 예를 들어서 그런 게 있을 수 있겠죠. 리서치를 진행을 했는데 사실 저희가 1차적으로 정성조사를 통해서 데이터를 뽑고 키 아이디어까지 뽑아서 드래프트 디자인까지 만들었는데 드래프트 디자인 A안과 B안에 대해서 내부 stakeholder들 간의 이견차가 너무 컸습니다. 그래서 뭔가 디자인 프로세스 안에서 어떤 디자인이 좋을지를 자체적으로 판단하기에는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은 객관적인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 정량적인 A/B 테스트를 준비를 했으나 저희가 당시에 뭐 시간과 예산이 부족해서 정량적으로는 하지 못하고 뭐 유저 그룹별로 7명을 모아서 이렇게 테스트를 빠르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소 이 객관성에 대해서 걱정을 했지만 동일한 퍼소나 그룹 내에서 뭐 모집단이 7명 이상이면 객관성을 담보할 수 있다라는 닐슨 노먼의 리포트를 참고해서 일단 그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듣는 사람도 아, 그렇구나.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왜냐면은 사실 다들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누가 일하는데 돈과 시간이 충분하겠습니까? 그래서 썰을 푸는 이야기를 하는, 본인의 이야기를 하는 느낌으로 얘기를 하면 훨씬 듣는 사람도 여러분에게 주목하게 되죠. 그러면 아마 인터뷰가 끝나도 조금 더 기억에 남는 지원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물론 없는 내용을 지어내면 안 되겠지만 약간의 연출 그런 것들은 당연히 가능하겠죠. 그리고 본인의 포트폴리오 그리고 프레젠테이션을 통해서 파생될 수 있는 질문들도 생각해보면 좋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본인 디자인을 만들 때 responsive and touch friendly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기본적인 질문인데 왜 responsive 디자인을 생각해야 될까요? 혹시 뭐 이게 네이티브 앱이었으면 디자인에서 어떤 부분이 달라질 수 있었을까요? 사실 이런 질문은 꽤 어려운 터프한 질문에 속해요. 뭐 이렇게까지 어렵게 질문은 하지 않겠지만 제가 이 예시를 통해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충분히 본인 디자인에 대해서는 본인이 잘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가장 안 좋은 게 하나라도 "이건 뭐죠? 왜 이렇게 했죠?" 라고 했을 때 "아, 이거는 그냥 이라든지 다른 사람이 하라고 해서 라든지 본인이 이 디자인이 이렇게 나온 배경과 이유를 설명하지 못하는 답변이 사실은 가장 치명적인 안 좋은 답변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이 나오지 않게 본인이 본인의 디자인을 제일 먼저 잘 이해하고 잘 준비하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사실 그런 것들은 굳이 예상 질문을 뽑지 않아도 여러분이 한 거기 때문에 아마 다 잘 답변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본인이 한 디자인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조금 더 똑똑해 보일 수 있는 말, 나의 캐릭터를 살릴 수 있는 그런 표현, 말 이런 것들도 조금씩, 이렇게 너무 과하면 안 되겠지만 예, 조금씩 준비를 하시면 또 확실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렇게 세 가지로 만들 수 있겠죠. 첫 번째는 이력서와 포트폴리오는 나의 훌륭함을 잘 표현할 수 있는 팩터들만 모아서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나의 이력서와 포트폴리오를 바탕으로 예상 질문지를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미끼를 던진다는 마음으로 나의 장점을 어필할 수 있는 질문이 나올 수 있게 이력서랑 포트폴리오를 연출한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자신 있는 거는 궁금하게 보일 수 있게 잘 보이게 하고 좀 별거 아니거나 오히려 나의 좀 단점일 수 있는 건 잘 안 보이게 크게 눈에 안 띄게 이 강약 조절을 하는 거죠.